어, 더불어민주당 안민석 의원님 예, 신문해 주십시오. 어, 거짓말은 자유겠지만은 숨기는 자가 범인입니다. <laughs> 자 우리 이병석 증인, 대통령이 평소에 불면증이 있습니까? 아, 글쎄 불면증이라기보다도 그냥 피곤해하셨죠. 그래서 밤에 잠을 잘못 자. 그러시겠습니까 뭐 그런 말씀을 저한테 뭐 어, 항상 하시지 는 않았구요 낮잠을 자주 주무시는 편입니까 그건 전혀 몰랐습니다 주치가 그걸 모르면 어떻게 해요 아 그런거에 대해서 마이머노 증인 대통령이 낮잠을 자주 주무십니까 알고 있지 않습니다 네? 모르고 있습니다 너무 시작을 물론 누가 알아요 의무실장 이라 하더라도 그런건 모를 수 있습니다 마취주사를 대통령께서 자주 맞습니까? 그런 적 없습니다. 전혀 안 맞아요? 네. 마치 성물이 들어 있는 주사를 맞지 않습니까? 제가 알고 있기로는 없습니다. 그럼 15년부터 구입한 그 약품들은 뭐예요? 무슨 약품을 말씀하십니까? <laughs> 이런저런 그 거기 뭐 정신의학, 항정신 관련된 네, 그런 약품도 있고. 제가 드린 적은 없습니다. 자 이병석 증인, 그 아까 관저에서 주사를 맞을 수는 있다 그렇게 말씀하셨죠. 네. 그러니까 실수까지는 아니더라도 하기란... 예 실수까지는 아니더라도 관저에서 주사는 가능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죠. 그래서 가 그랬는데 기억, 기억이 안 나지는 않습니다. 또 다시 그럼 여쭙게 네. 관저에서 주사 맞을 수는 있습니까? 네 있을 있어 네, 맞을 수 있습니다. 대답하셨어요. 네 그러면 그 주사를 놓은 사람은 조대희겠죠. 아 어, 저희 때는 저도 저, 저도 한번 났고요. 조대희도 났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. 주로 조대희가 났습니까? 증인이 났습니까? 아 어, 저도 몇번 났는데 조대희하고 같이 들어온 것잘 기억이 나지는 않습니다. 이게 그 4월 16일날 중앙재난본부 대통령 사진인데요. 이걸 이제 국민들은 대통령이 잠에서 깨어난 듯한 부시시한 얼굴이다. 그렇게도 국민들은 다 느끼거든요. 정인도 그렇게 느낍니까? 저도 그런 얘기가 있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. 네. 서창석 정인도 그렇게 느낍니까? 네. 느낌입니까? 신문 지상을 통해서 그렇게 아 신문 지상이 아니라 네. 의사로서 아니까 그러니까 그 보통 그냥 눈으로서 그렇게 동의하냐 똑같이 국민들 느끼는 것처럼 뭐 일반 사람들하고 뭐 비슷하게 느낄 거예요. 김영재 증인 어떻습니까? 그 사실 자세히 그본 적이 없기 때문에 왜 자세히 본 적이 없어요? 이게 말이 되는 네. 소리죠. 야그 아니까. 그러니까 저 사진은 그러니까 이 사진이 네. 일반 국민들이 네. 볼때 다들 이제 부시시하게 잠에서 깬 듯한 그런 얼굴이라는 그런 이야기에 재민도 네. 동의하시나 이거예요. 그러니까 저도 언론을 통해서 봤기 때문에. 언론 예. 통해서 아니 본인이 어떻게 생각하시냐고요. 머리를 좀 허트르고 그런 거 봐서는. 얼굴은요? 어, 급하게 오신 것. 얼굴은 잘 모르겠습니다. 네. 자 세월호 4월 16일은 대통령이 오후에 마취 상태에서 어, 수, 어, 숙면을 취하시다가 이렇게 환급이 그 나왔는데, 아직 정신이 멍한 상태다 보니까 구명조끼를 학생들이 입었다고 하는데 발견하기가 그렇게 힘듭니까? 이렇게 생뚱맞은 말씀을 하셔요. 그래서 국민들이 과연 오후에 대통령이 뭐 하셨을까? 뭔가 깊은 잠에 빠져 있었을 것이다. 그런 지금 가정들을. 다 이제 하는 건데요. 자 이병석, 서창석, 김원호, 김영재, 정기양 다섯 분정인에게 공통으로 묻겠습니다. 조대희가 주사하는 것을 본 적이 있는 분손 들어보세요. 알겠습니다. 오늘 이병수 정인은왜손안 드세요? 아까 같이 했다면서요? 자 심보라 증인. 네. 조대희가 대통령에게 주사하는 것을 본 적이 있나요? 저는 본 적은 없습니다. 들었어요? 그 제대로 들은 적은 없습니다. 아, 조대희가 네. 가까우시니까 네. 대통령에게 자기가 주사를 놓는다 그런 얘기안 하던가요? 그냥 뭐 혈관 혈관이 어떻다는 뭐 혈관이 있다 뭐 이런 얘기는 음. 들은 적이 있습니다. 저는 오늘 이 자리에 오지 않은 조대희가 오늘 정의처세를 고부한 조대희가 이날 오후에 대통령에게 주사를 놓았을 거라는 그런 어, 추정을. 예, 안민석 죽인 5분 이어서 계속 하시겠습니까? 자, 뭐 재보충질인데 지금 중요한 부분이니까 어, 재보충질의를 암민석 의원 5분 드리겠습니다. 오. 안녕하세요. 저는 잘 사실 모르겠습니다. 예. 아니, 그 정말 우리 김영재 증인은 고약한 것 같아요. 거짓말도 많이 하고요. 자. 수요일 날 휴진이 아니라고 그랬죠. 자, 14년 4월 첫째 주 휴진이었습니까, 아니었습니까? 그것도 모르겠습니까? 골프 쳤습니다. 둘째 주 휴진이었습니까, 아니었습니까? 둘째 주 수요일 날 그때도 기억하기로는 골프를 연속에 친 골프쳤습니다. 저 첫째 주, 둘째 주, 수요일 날 골프쳤습니다. 네. 셋째 주 골프쳤죠. 네, 연속해서 친걸 말이죠. 자 넷째 주 미국 갔죠. 네. 네. 자 이게 바로 네. 수요일 날 휴진이라는 거예요. 그런데 왜 휴진 아니라고 합니까? 그 거짓말 아닙니까? 아 휴진. 환자 현지... 앞에서도 매달 이렇게 거짓말합니까? 아니, 제가 연속해서 쉬었다고 해서 병원이 수요일 날은 어, 휴진을. 아니. 김 원장 말고 다른 의사 있어요? 없습니다. 한 명밖에 없는 의사에서 그 의사가 골프 치면은 그병원을 휴진한 것이죠. 그러니까 휴진인데 이제 정식 그 우리가 그런. 아 휴진이라고, 휴진이라고 신문에 내야지 휴진이에요? 텔레비 기... 내야지 휴진입니까? 네? 그러니까 공식적인 이제. 그럼 그, 그 그러면은 김 원장은 그 건물에 수위 하나만 지키고 경비 아저씨 하나 지키고있어도 휴진 아니라고 이야기할 사람이네요? 상처가 많이 되는 이야기를 하세요. 그러니까 신문에 네? 나온 거는 어뭐 자이 사진도 해서. 이 사진도 동네 애들도 대통령이 좀 자고 일어났다 푸시푸시하다 하는데 본인은 모르겠어요 아 머리는 거짓말을 그런데... 하는 거예요 아니면 불성실하게 대답하는 거예요 아니 머리는 네. 그런 거 같은데 얼굴은 잘 모르겠다는 사실 그만입니다 자 다섯 번 청와대 갔어요 아니 아까 저기 기억안 나지만 대략 하면은 뭐 아까 다섯 번에서 일곱 번이라고 대답한 것 같습니다 이게... 기억이 안날 수가 있겠습니까? 예, 보안 손님으로 청와대 몰래 들어갔는데 제가 아까 그랬죠 다섯 열번 이상입니까? 기억 안 난다. 제가 다섯 번 정도 됩니까? 하니까 겨우 맞지 못해 그렇다고 이야기했어요. 네, 사실 네? 기억이... 거짓말 하는 사람이 범인이에요. 왜 이렇게 거짓말을 하세요? 갑자기 청와대를 몇번 갔는지를 모른다는 게 말이 됩니까? 뭐 생각을... 자, 그 다섯 번 갔다 고칩시다 다섯 번 모두 아내랑 갔습니까? 예. 진짜요? 예. 한번 들어갈 때마다 얼마 정도 계셨어요? 가면은 뭐 이렇게 좀 다과하는 거좀 주고요. 다과 이렇게 김밥이나 이제. 한두 시간 정도 계셨죠? 그러면은 이제 일을 보시면 어떤 때는 뭐한 시간 전으로 해서 일 끝나시면 들어오시고. 주로 한두 시간 정도 계셨죠? 뭐한 시간 전으로 늦게 들어오니까 한 시간 반에서 뭐 정도 되겠죠 1시간 반 정도. 주로 그게 몇 시였어요 저희가 들어가면 한 4시나 5시 정도 네, 그때 항상 해전력 무렵이네요 네 거의 6시 그자 그러면 그 한두 시간 동안 대통령이랑 무슨 얘기를 나누셨어요 거의 뭐 늦게 들어오는 경우가 많으 셨습니다 일이 안 끝나서 그래서 그래서 무슨 얘기 나누셨어요 그냥 그 그전에 뭐 피부 트러블 있으면 그런 건 이제 여쭤보고 다니 색조 화장품을 사가면 그거에 대해서 이제 와이프가 설명을 많이 해 줬습니다. 그러니까 그럼 피부 상담하고 화장 상담만 했어요? 다섯 번 모두? 거의 뭐그 예, 그런 쪽으로. 예. 참 원장님도 할일 없으시고 대통령도 할일참 되게 없습니다. 아, 예? 어, 저는 오늘 하루 종일 자 청와대 올때 누가한테 전화를 받았죠? 그게 누구였습니까? 뭐 제가 받은 건 아닌데 그 누가 받았어요? 저희 와이프가 받았는데 거기에 그 나중에는 저희 그 대리관 사람이 이영선 비서관 네 그러니까 전화를 누가 했냐고 전화를 어 이영선 비서관인 경우가 많을것 같습니다. 대표폰으로 왔죠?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. 전화번호가 어떻게 뜨던가요? 저는 전화번호를 잘 모릅니다. 네. 청와대에서 왔는데 예? 청와대에서 왔는데 전화번호가 어떻게 생겨먹었는지 그걸 안 봤어요? 예 저는 뭐 그냥 재전화를 한게 아니기 때문에 예. 자 수요일날마다 휴진을 했어요 수요일 4, 4월 16일날 그 아침에 장모가 시술해 달라고 그래요 이상한 장모님이세요 사위가 쉬어야 되는데 또 이상한 사위세요그냥 골프치러 가야 되는데 장모님 내일이나 모레 오세요. 그렇지 않고 사이도 시술을 해요. 이상한 사이 이상한 장모예요. 그거는 저 미용 시술이 아니고요. 그 허리 척추 디스크 수술하고 고관절 수술했기 때문에 통증과 그그 그 부분의 재생을 위해서 사실은 어, 주사를 한 것입니다. 모든지간에 예. 모든간에 사이가 힘들게 일하다가 쉬는 수요일날. 그날 아침에 전화해가지고 나좀저 고쳐달라고 하는 그런 이상한 장면이 아니었어요. 통증이 좀 심하셔서 예. 전화하신 것 같습니다. 예, 야 예, 민석 위원님 수고했습니다.